어? 디스크 환자가 시술적 처치가 필요한 거 마사지로만 개선될 수 있는 그 어느 한계가 있지 않나요?
그러니까 디스크로 인해서 근력이 약화되어 있고 굳어있는 근육만 풀어내는 거니까요.
예.
근데 그것만 풀어내도 실제로 저림 증상이나 아프다고 하는 증상들은 좋아졌다라고 하는 케이스들이 굉장히 많아요. 아예 이 근육을 쓰지를 못하고 있는 거죠. 예.
나쁘니까 점점 더 못 쓰고.
그러니까 우리 몸에 아픈 점을 누른다는 게 얼마나 아픈 일이에요. 음. 손바닥 전체로 압력이 흩어지는 것도 아니고 지금, 지금 잘 버티고 계십니다.
여기
음. 부디 이렇게 허리가 부드러워지고 편안해졌으면 좋겠네요.
조금만
오늘 좀 완전히 낫고 가셨으면 좋겠다.
한 템포 쉴게요. 뗐어요. 지금 어떠세요?
지금은 어,
하나도 안 아프지 못해.
어? 지금 아무렇지도 않잖아요.
예, 조금 부드러워졌어요.
어? 음, 음, 음. 음, 많이 릴렉스해졌어요.
음.
어.
어.
근데 소리가 안 나오네?
많이 풀어졌나 봐요. 많이 풀어졌나 봐요. 예.
지금 정말 똑같은 부위를 하는데 괜찮으시네요?
그러니까 그 상태에 그 정도 힘이 가해졌던 적은 있잖아요.
소리가 안 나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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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근데 지금 아프지 않고 시원해요.
우와. 그죠?
근데 지금 아프지 않고 시원해요.